Makes you wonder.
네, 짜장짬뽕TV에서 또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에 보시면 아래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회원 모집을 하고 있고요. 가입을 누르시면 VIP 회원, VVIP 회원, 골드 회원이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등급별로 번호를 조합해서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회원 전용 영상 시청이 가능합니다. 이 많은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혜택을 이렇게 번호까지 이렇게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1040회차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주차 때 단번대에서 2번, 3번, 6번, 10번대에서 19번, 20번대 전멸, 30번대 36, 39번, 40번대 전멸. 네, 이렇게 나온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먼저 이걸 치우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그림을 한번 보시면, 네, 단번대에서 5주간, 5주 동안 출연, 10번대에서 13주간, 10번대에서 3주간 출연, 20번대 3주 출연하고 전멸, 30번대 9주 동안 출연, 40번대 전멸. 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림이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1040회차 때 과연 또 몇 번이 나와줄 것인지, 또 몇 번이 전멸이 될 것인지 한번 보시면 1040회차 때는 단번대에서 전멸이 될 가능성이 이렇게 좀 더 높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30번대 같은 경우에도 물론 전멸이 될 가능성이 현재 9주 동안 출연 중이기 때문에 전멸이 될 가능성도 있겠지만 단번대에서도 전멸이 더욱더 될 가능성이 높다. 30번대 같은 경우에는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은 길게 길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30번대는 더 나올 수도 있고, 단번대에서는 이렇게 자주 이렇게 보시면 전멸이 자주 자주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5주 동안 출연이 되고 바로 이번에 전멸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멸 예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40번대 같은 경우에는 퐁당퐁당이죠. 거의 퐁당퐁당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또 40번대가 나올 가능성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다음번대에서 48회로 가장 많이 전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30번대 43회로, 20번대와 40번대가 동일하게 40회로 이렇게 나란히 달리고 있고요. 마지막 10번대 32회로 가장 적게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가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이번 가로 패턴에서는 2라인 그리고 4라인, 5라인, 7라인 3개 구간, 4개 구간에서 전멸이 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1라인 같은 경우에 4주 동안 출연, 2라인 전멸, 3라인 3주 출연, 4라인 전멸, 5라인 전멸, 6라인 2주 출연, 7라인 전멸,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또 보시면 1라인과 또 3라인, 6라인 이렇게 전체적으로 3개가 추려지죠. 3개가 추려지고 여기서 또 전멸이 될 가능성은 1라인과 6라인으로 이렇게 또 추려지고 있습니다. 1라인은 4주 동안 출연 중이기 때문에 전멸 예상 구간으로 잡아주시고요. 6라인 같은 경우에는 2주 동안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6라인을 한번 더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멸 횟수 구간에서는 7라인이 90회로 가장 많이 나와주고 있죠. 7라인이 가장 적게는 6라인이 62회로 가장 적게 전멸이 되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세로 패턴에서는 지난주차 7라인이 전멸이 한 라인만 이렇게 된 거 볼 수가 있겠고요. 1라인이 1주간 출연, 2라인이 5주간 출연, 3라인 2주 출연, 4라인 1주, 5라인 1주, 6라인 5주 동안 출연, 7라인 전멸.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딱 봐도 5주, 5주, 2라인과 6라인 가장 많이 출연 중이죠. 요 두 개 라인을 먼저 2라인과 6라인을 전멸 예상 구간으로 잡아보고요. 그리고 3라인까지 추가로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또 7라인 그리고 5라인, 5라인이 가장 88회로 가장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 뒤로 7라인이 82회, 82회로 가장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가장 적게는 3라인 60회, 3라인 구간이 이쪽 구간이죠. 가장 적게 전멸이 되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로 패턴 2라인, 3라인, 6라인 전멸 예상 구간, 가로 패턴 1라인, 6라인 전멸 예상 구간, 번호대 전멸, 단번대 전멸 예상 구간 이렇게 잡아보고 있으니까요. 한번 잘 참고해 보셔서 본인이 선택하셔서 한번 참고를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